안녕하세요. 어, 혹시 생리주기가 좀 달라지거나 그 부인과 검진 생각하면 괜히 좀 불안하고 그럴 때 있지 않으신가요?
네, 많으시죠?
특히 당신처럼 젊은 여성분들 흔히 겪는 문제인데 이게 또 정확히 알기는 어렵고 궁금한 게 많으실 텐데요.
맞아요. 정보도 너무 많고 뭐가 맞는지 헷갈리기도 하고요.
그래서 오늘 저희가 당신이 보내주신 자료들, 뭐 의학 기사도 있고 정보 발표 자료, 병원 정보, 아, 그리고 블로그 글까지 다 모아봤습니다.
네, 아주 다양하게 준비했죠.
이걸 바탕으로 음, 십 대, 이십 대 여성분들이 특히 좀 주목해야 할 문제들, 생리불순, 자궁근종, 그리고 난소낭종 여기에 대해서 좀 깊이 파헤쳐 보려고요.
네, 속 시원하게 한번 이야기 나눠보시죠.
단순히 정보만 드리는 게 아니라 이 시간 통해서 당신이 아, 내 몸 상태가 이렇구나 더 잘 이해하고 또 어떨 때 병원에 가야 하는지 그런 판단을 내리는 데 도움이 됐으면 하고요.
그렇죠. 그리고 또 중요한 거, 최근에 바뀐 건강보험 정보, 초음파 비용 같은 거요.
아, 맞아요. 그 실질적인 정보까지 딱 얻어가시는 게 저희 목표입니다. 자, 그럼 바로 시작해 볼까요?
네.
가장 많은 분들이 좀 고민하시는 게 역시 생리불순인 것 같아요. 보통 이십일 일에서 사십 일 사이다. 이걸 정상으로 보는데 이걸 벗어나거나 양이 너무 많거나 적거나 이게 불순이잖아요.
네, 그렇죠.
자료 보니까 청소년기에는 이게 특히 흔하고 어, 스트레스나 갑작스러운 체중 변화 이것도 영향을 많이 준다고 하네요.
맞습니다. 여기서 근데 진짜 중요한 건 이게 그냥 원래 이래 하고 넘길 게 아닐 수 있다는 거예요. 우리 몸이 보내는 어, 신호일 수 있거든요.
신호요? 어떤 신호일 수 있죠?
자료들을 쭉 보니까 몇 가지 가능성이 보이는데요. 첫째로 십 대 때 초경하고 한 이, 삼 년 지났는데도 계속 주기가 불규칙하다. 이러면 단순 적응기가 아닐 수 있어요.
음, 호르몬 불균형 신호일 가능성이 있는 거죠.
네. 이걸 그냥 두면 나중에 뭐 성장 문제라든지 심하면 임신이 어려워지는 난임으로 이어질 수도 있다. 이런 경고도 여러 자료에서 나오고요.
생각보다 심각할 수도 있군요.
네. 그럼 호르몬 불균형 말고 다른 원인도 있을까요? 이십 대가 넘어서도 불순하다면요.
아, 네. 이십 대, 삼십 대 생리불순 원인으로 아주 흔하게 언급되는 게 다낭성 난소증후군이요.
다낭성 난소증후군요? 좀 어렵네요.
쉽게 말하면 난소에 작은 난포들이 여러 개가 있는데 이게 제대로 자라지 못하고 그냥 머물러 있는 상태예요. 이게 내분비 질환이라 호르몬이랑 관련이 깊거든요.
아하.
그래서 뭐 몸에 털이 좀 많아진다거나 여드름이 심해진다거나 이런 다른 증상이 같이 나타나기도 하고요. 또 이게 장기적으로 보면 자궁내막암이나 유방암 위험을 높일 수 있다는 지적도 있어서 절대 가볍게 보면 안 돼요.
그렇군요.
그리고 또 자궁내막증이라고 자궁 안에 있어야 할 조직이 다른 데 가서 자라는 병인데 이것도 심한 생리통이랑 같이 불순을 일으킬 수 있고요.
아, 그리고 급격한 다이어트나 체중 증가. 이것도 호르몬 균형을 깨서 영향을 줄 수 있죠.
원인이 정말 다양하네요. 그럼 대체 어떤 상황일 때 아, 이건 진짜 병원에 가봐야겠다, 이렇게 딱 판단할 수 있을까요? 기준 같은 게 있을까요?
네, 자료들에서 공통적으로 딱 짚어주는 기준점이 있어요. 일단 생리불순이 삼 개월 이상 계속될 때.
삼 개월 이상이요. 네. 그리고 생리기간이 아닌데 피가 비친다거나 아니면 생리통이 너무 심해서 막 일상생활이 안 될 정도다. 아니면 뭐 가슴에서 유즙이 나온다거나 이런 다른 증상이 같이 나타나면 그때는 꼭 진료를 받아보시는 게 좋습니다.
알겠습니다. 삼 개월 이상 지속되거나 다른 증상이 동반될 때 꼭 기억해야겠네요.
네.
생리 주기 문제 말고 또 걱정되는 게 혹시 내 몸 안에 혹이 있나 하는 거잖아요. 자료 보니까 자궁근종이나 난소낭종, 이게 젊은 여성들한테도 생각보다 흔하다고 하더라고요.
네, 맞아요. 자궁근종은 특히 삼십오 세 이상 여성분들 중에는 거의 뭐 이십 퍼센트 정도가 갖고 있다고 할 정도로 흔한 양성 종양인데요.
이십 퍼센트나요?
네. 근데 요즘에는 이게 이십 대에서도 발병률이 높아지는 추세라고 해요. 유전적인 영향도 좀 크다고 하고요.
이십 대도 안심할 수 없군요.
그렇죠. 이게 자궁 근육세포가 비정상적으로 자라는 건데 증상이 없는 경우도 사실 많아요. 근데 위치나 크기에 따라서 생리양이 확 늘거나 생리통이 엄청 심해지거나 아니면 아랫배가 묵직하거나 소변이 자주 마렵거나 이런 증상을 유발할 수 있죠.
그럼 난소낭종은요? 그것도 흔한가요?
네, 난소낭종도 정말 흔하게 발견돼요. 난소에 생기는 물혹인데 대부분은 크게 걱정 안 하셔도 되는 게 배란 과정에서 그냥 생겼다가 저절로 없어지는 기능성 낭종인 경우가 많거든요.
아, 다행이네요.
근데 드물게는 자궁내막 조직이 난소에 가서 생긴 자궁내막종일 수도 있고 다른 종류의 종양일 수도 있어서 초음파로 이게 어떤 종류인지 확인하는 게 중요해요. 이게 막 꼬이거나 터지면 배가 엄청 아플 수도 있거든요. 급성 복통으로요.
그렇군요. 결국 이런 문제들을 빨리 알아채려면 정기적인 검진이 답이겠네요.
그렇죠. 그게 제일 중요하죠.
자료에서도 생리를 하는 여성이라면 음, 육 개월에 한 번 정도는 초음파 검사를 받는 게 좋다고 권장하던데요.
네, 자궁이랑 난소 상태를 정기적으로 보는 게 좋죠.
그리고 자궁경부암 검진, 이것도 이십 세 이상이면 이 년에 한 번씩 꼭 챙겨야 하고요. 아, 백신도 중요하죠.
아, 그럼요. 특히 자궁경부암은 백신으로 예방 효과가 크니까요. 만 십이 세 여아는 국가에서 무료로 접종해주고 최근에는 지원 대상이 더 늘어서 만 십삼 세에서 십칠 세, 그리고 저소득층 십팔 세에서 이십육 세 여성까지 확대됐으니까 해당된다면 꼭 챙기시는 게 좋죠.
오, 지원 대상이 확대됐군요. 좋은 정보네요.
네. 그리고 검진 얘기 나온 김에 진짜 중요한 정보가 있어요. 바로 초음파 검사 비용입니다.
아, 맞아요. 저도 자료 보고 깜짝 놀랐어요. 예전에는 진짜 부담됐잖아요.
네, 엄청 부담됐죠.
이게 사만 원대에서 많게는 십삼만 원 넘게까지 다 본인이 내야 했거든요. 근데 이천이십 년 이월부터 이게 확 바뀌었습니다.
어떻게 바뀌었죠?
여성 생식기 초음파 검사에 건강보험 적용이 엄청 확대됐어요. 그래서 최초 진단 시에 의원급에서는 한 이만 오천 원 정도, 병원급에서도 오만 원 조금 넘는 수준으로 비용이 크게 줄었어요.
와, 정말요? 반값 이하로 줄었네요.
네, 그쵸. 예를 들어서 예전에 한 육만 원 넘게 내던 검사가 이제 삼만 원 초반대로 가능해진 거예요. 이건 정말 큰 변화죠. 그러니까 비용 때문에 망설였던 분들 이제 부담 없이 정기검진 받으실 수 있는 거죠.
이야, 이건 정말 좋은 소식이네요. 부담이 줄었으니 정기검진 진짜 미루지 말아야겠어요.
네, 꼭이요.
그럼 만약에 검진에서 근종이나 낭종이 발견되면요? 그럼 다 수술해야 하는 건가요?
아, 꼭 그렇지는 않아요. 크기가 작거나 증상이 없으면 그냥 지켜보는 경우도 많고요. 약물로 조절하기도 하고요.
아, 지켜보거나 약물 치료도 가능하군요.
네, 물론 수술이 필요할 때도 있는데 요즘에는 뭐 로봇 수술처럼 회복이 빠른 방법들도 많이 쓰이고요. 자궁근종 같은 경우는 비수술 치료법으로 엠알하이프라는 것도 있어요.
엠알 하이프요? 그건 뭐죠?
엠알아이로 보면서 초음파 열을 이용해서 근종만 딱 태우는 방식이에요. 근데 이게 모든 근종에 다 되는 건 아니라서 먼저 엠알아이 검사를 해서 적합한지 판단을 해야 한다고 하네요.
그렇군요. 치료 방법도 다양하네요.
네, 환자 상태에 맞게 선택지가 많아졌죠.
오늘 이렇게 쭉 얘기를 들어보니까 뭐 생리불순이든 자궁이나 난소의 혹이든 가볍게 볼 건 아니지만 또 너무 미리부터 불안해할 필요는 없겠다 이런 생각이 드네요.
맞아요. 정확히 아는 게 중요하죠.
특히 이제 초음파 검사 비용 부담이 이렇게 확 줄었으니까 정기 검진으로 내 몸 상태를 꾸준히 확인하는 습관, 이게 정말 중요하겠어요.
네, 그렇습니다. 오늘 저희가 나눈 이야기들이 당신이 몸의 작은 신호들에도 좀 더 귀 기울이고 어, 필요할 때 망설이지 않고 전문가 도움 받으면서 건강을 좀 더 주체적으로 관리하는 그런 계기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네, 마지막으로 좀 생각해 볼 만한 질문을 하나 던져볼까 하는데요.
네, 어떤 거죠?
저희가 오늘 다룬 자궁근종, 난소낭종, 다낭성 난소증후군 같은 질환들 있잖아요. 이게 사실 정확한 원인은 아직 모르는 게 많다고 하잖아요.
네, 아직 연구가 더 필요하죠.
근데 뭐 호르몬이랑 생활 습관이랑 관련이 있을 거다 이런 추측은 많고요. 그렇다면 정기 검진 외에 당신의 몸이 보내는 좀 더 미세한 신호들, 예를 들면 뭐 식단 바꿨을 때 몸이 어떻게 반응하는지, 아니면 스트레스 정도에 따라서 컨디션이 어떻게 달라지는지 이런 것들을 좀 꾸준히 관찰하고 기록하면서 장기적인 여성 건강을 위해서 스스로 좀 탐색하고 시도해 볼 수 있는 능동적인 관리 방법, 그런 건 또 뭐가 있을지 한번 고민해 보시면 어떨까 싶습니다.